겜생 친구들 안녕. 이번에는 삼국지 2022라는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이야. 어때? 막 궁금하고 막 그러진 않겠지만 같이 어떤 게임인지 구경이나 해볼까? 사전 예약 페이지에 있는 이 영상 각자 한번 보는 걸로 하자. CF 영상이네. 내가 틀면 안 될 것 같아. 그렇다면 스샷으로 한번 볼까? 기승전금, 황금성을 향해 집결하라. 이렇게 생긴 세로형의 전략 시뮬레이션 삼국지 게임이고, 현질에 의존하지 마라. 자금 마련을 위한 황금성 전투. 요건 좀 뻥인 것 같은데. 현질이 짱이지. 지루한 기다림은 없다. 접속 즉시 국가전. 외로운 싸움은 없다. 최강 협곡 숙명 스킬. 쓸모없는 무장은 없다. 다양한 루트의 무장 강화. 오, 쓸모없는 무장이 없다는 거 진짜로 그럴까? 잊혀진 희생은 없다. 최고 10배 국고 보상. 오, 요건 뭘까? 보상을 막 뿌린다는 건가? 그리고 게임 화면은 요렇게 생겼다는 거. 여러 유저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. 런칭 이벤트로 전적 1위 유저분께 순금 골드바 지급. 근데 전적 1위 하려면은 이 순금 골드바 한 10배는 써야 되지. 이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을 참고하도록 하고, 사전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운영체제 선택하고 동의 체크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사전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끝! 어때? 참 쉽지? 스토어 사전예약 시 추가 보상을 준다고 한다니까 스토어에서도 사전예약을 해두면 좋겠지? 사전예약을 많이 참여할수록 더 많은 보상을 준다고도 하네. SNS 공유 이벤트 요런 것도 하고 있고, 대략 요런 게임.